아, 영적인 눈이 뜨여야 한다. 아, 영적인 눈이 뜨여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베소 강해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우리 에베소서에는 총 세 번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제 에베소 교회고 그 교회에 이제 그 목회 서신을 보낸 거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러면서 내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이것을 기도합니다 해서 총 세 가지의 기도가 나와요. 근데 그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기도는 뭐냐? 아, 영적 깨달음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삼 장에 나오는 기도는 영적 성숙을 위한 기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육 장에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기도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기도가 나오는데, 저는 이 세 가지 기도가요, 그 순서부터가 일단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일단 영적으로 깨달아야 되겠죠. 그죠? 깨달아야지 성숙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숙하게 되어야 아, 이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게 뭡니까? 그게 뭐냐면 지금도 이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탄 권세가 있거든요. 이 사탄이요, 우리들의 발목을 잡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낭망하게 만들고, 어, 낙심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그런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냐면 지긋지긋하게 만드는 게 있어요. 어, 항상 우리의 발목을 잡는다고요. 이거를 끊어버리는 것, 어, 이것이 바로 뭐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까지 가려면, 어, 이 세 가지의 단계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요. 첫 번째가, 어, 영적으로 깨달아야 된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거고요. 어, 깨달았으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겁니까? 이제 알았으니까 성숙이 되겠죠. 어, 성숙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에, 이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래서 여러분, 이 에베소서 강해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영적으로 깊어질 뿐만 아니라, 아, 여러분의 영적 권세가 임하셔서 영적 전쟁에서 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시작이 반이라고. 그래서 시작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영적 깨달음을 위한 기도, 어, 이 기도를 우리가 잘 듣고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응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헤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닌 지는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어, 뭐 이렇게 얘기해 보면 그 뭐 대대로 예수 믿어오는 집안이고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요, 어, 수박 겉핥기식의 신앙적 수준에 머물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박 겉을 핥으면 수박 안에 있는 그 진짜 맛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 믿는 것의 맛을 모르고 그냥 교회 가야 되니까 가는 거고, 어, 또 뭐 헌금해야 되니까 하는 거고, 뭐 이렇게 그냥 뭐 부담스럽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본질에 접근을 못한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 수박 겉핥기식의 신앙이 대표적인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몰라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그래서 아, 물론 우리가 죄를 지고 잘못하고 그러면 주님 앞에 와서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용서를 구하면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죠. 그렇죠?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죄는 용서해 주시지만 죄의 값은 치르게 하신단 말이에요. 죄의 대가는 치르게 하신다고. 아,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어, 그릇이 중요하다고. 그릇의 소용은 뭡니까? 주님 앞에 깨끗이 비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주님께서 거기에 은혜도 담으시고 축복도 담으시고, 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통로로 이렇게 쓰임 받는데 그릇이 깨끗하지 못하면은 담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죄가 얼마나 무섭고 더러, 더러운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꼭 그 죄에 대한 것, 어, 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아, 무슨 죄를 졌든지 주님이 어, 앞에 나와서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죠. 그러니까 반만 아는 거예요, 반만. 어, 계속 평생 뭐 회개만 하다가 갈, 갈 거예요? 안 되잖아요. 끊어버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성도에게 주신 영광이 얼마나 큰지, 우리 성도에게 주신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이거를 도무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런 비유 한번 드신 적이 있죠. 밭에 감추인 보화. 이거 보세요. 감추인 보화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 그거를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오픈 시크릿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감추 보화가 있어요. 근데 그 보화가 어떤 상태로 있는 겁니까? 감추어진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보화를 발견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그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입니까? 행동의 차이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잖아요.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비해 두신 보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요, 신앙생활이 정말 뜨거워요. 간절해요. 어, 절대로 이건 미루어지는 일이 아니야. 근데 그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요, 그러니까 뭐 뭔가는 알아. 뭔가 있다는 건 알아. 어, 남들이 하는 얘기도 들었어. 어, 근데 보화를 발견한 적이 자기는 없기 때문에 그냥 뜨뜻미지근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도 언제든지 무슨 상황이 생기면 미룰 수 있고 연기할 수 있고. 왜 그렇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그런 비유를 드셨겠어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의 심정. 어. 그래서 성도에게 주신 영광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차라리 예 목사님, 제가 정말 알기 원합니다. 제가 정말 무지합니다. 이러면 그 사람은 빨리 회복이 돼요. 어, 순백의 독, 도화지 같기 때문에 그 사람은 오히려 좀 쉬워요. 근데 정말로 힘든 건 뭐냐면 잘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예요. 나는 이미 다 안다고. 근데 그 착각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거 아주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에 그 분당 그 서울대학교 병원을 좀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가족 중에 좀 아픈 분이 계셔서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여러분 제가 예전에 분당에 한 십 년 가까이 살았어요. 그 다음에 경기도 광주에서 분당은 뭐 코앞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또 저, 제가 또 길을 잘 찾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분당은 제, 제 생각에는 분당은 제 손바닥이야. 그래서 이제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 가야 됩니다 라는 얘기 들었을 때, 아, 머릿속에 이제 그림이 딱 그려지잖아요. 아, 어느 쪽에서 어느 쪽에서 어느 쪽 가면 되겠구나. 근데 이제 제가 내비게이션을 켜고 갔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이제 뭐 그 어떤 데는 속도 제한이 삼십 킬로미터고 어떤 데는 막 오십 킬로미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끔 제가 찍혀. 어, 그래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내비게이션을 켜고 갔는데, 아니 얘가요, 내비가 자꾸 엉뚱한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 일로 가면 되는데 왜 자꾸 절로 가라고 그러지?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철저히 무시했죠. 어. 무시하고 가는데 웬걸, 어, 길이 얼마나 막히는지. 그리고 이제 그 내비게이션에 보면은 도착 예정 시간이 딱 뜨잖아요. 근데 갑자기 예정 시간이 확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때 즉시 회개하고 유턴했죠. 어, 즉시 회개하고 유턴해서, 어, 그다음부터는 내비게이션 말씀에, 예, 말씀이 아니고 <laughs> 내비게이션의 말에 철저히 순종하고, 어, 그랬더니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길이 있구나. 그래갖고 그 내비게이션이, 에, 약속한 시간에 정확하게 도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십칠 절의 핵심입니다. 십칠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우리 십칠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거기다 밑줄 칩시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어, 그러니까 원문에는요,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시고, 이게 비교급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know him better. 어, 하나님을 우리가 알긴 알잖아요. 근데 더 깊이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잘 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은요, 결국에는 하나님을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다 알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어디서 알게 되느냐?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 이 땅에서 알게 되면요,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을 더 깊숙이 알게 되었어. 그러면 이 땅에서 어, 진짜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돼요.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천국 같은 삶을 살다가, 그리고 주님께서 어, 이제 이 세상 이별하고 내게로 오라 그러면, 아, 이 땅에서도 이미 주님과 동행하는 천국 같은 삶을 살았으니까 어, 그 죽음의 과정을 통해서 주님 앞에 가면요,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단지 이제 에, 그 주님을 내가 실제로 이제 뵙게 된다는 거, 이제 그 차이가 있고, 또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이제 누리게 되는, 어, 그러한, 어, 삶이 시작된다는 거 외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요, 끝내 무시하고 고집 부리면 어디서 하나님을 알게 되느냐? 지옥 가서 알게 되는 거죠. 그때 내가 들을 걸. 하, 그때 내가 그렇게 목사님이 얘기할 때, 그렇게 내 주변에서 누군가 얘기할 때 그 얘기 들을 걸. 여러분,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로댕이라는 그 조각가가 만든 작품 있잖아요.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저는 그 미술가들은요, 철학자들인 것 같아요. 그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그 작품 아시죠? 뭐 이렇게 이제 어떤 사람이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요. 골도 생각하는 거. 근데 그 원래 제목이 뭐, 뭐라고요? 지옥문 앞에서예요. 지옥문 앞에서. 그러니까 full name을 붙이면 지옥문 앞에서 생각하는 사람. 그 메시지가 뭐겠습니까? 너무 늦었다는 거지. 지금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작품 보면서 지금 생각하라는 거예요. 인생이 무엇이냐? 내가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이냐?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된다. 그거 좀 묵상해 보라는 거예요. 그거 좀 깨달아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인정해야 돼. 뭐를? 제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난 다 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요. 어, 저처럼 어, 내가 분당 내 손바닥이야. 뭔 손바닥이야. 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하고 놀라운 신속하고 정확한 길이 있는데, 그래서 주님 앞에요. 그래서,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원합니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어, 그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쭉 사도 바울의 기도 내용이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쭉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 뭐 비단 에베소 교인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어, 간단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요, 어, 오늘, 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야 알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령의 조명하심 이렇게 불러요. 그게 십팔 절에 나오죠. 십팔 절 우리 앞부분에 있습니다. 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바로 이거예요. 마음의 눈, 우리가 이제 영안이라고 부르죠. 이것을 성령께서 밝혀주셔야 된다. 그것을 영어로는 enlight 그래요. 빛이 들어오다 이런 뜻이에요. 어, 빛이 들어오다. 그리고 그 enlightenment, 이게 계몽주의잖아요. 계몽주의. 그 개자가 열 개자예요. 몽자가 어두울 몽자야. 어두움을 열어주는 것. 어, 그게 성령의 조명하심이에요. 성령의 조명하심. 그게 있어야 성령께서 빛을 비춰주셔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뭘 깨닫느냐? 네 가지를 깨달아요. 네 가지. 그 네 가지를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십팔 절에 보겠습니다. 십팔 절 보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우리 십팔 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첫 번째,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두 번째, 시작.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러니까 두 가지 먼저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왜 부르시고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소망을 갖고 계시는지를 아시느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것을 알게 되는 사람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아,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이 땅에서 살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쉬운 말로 사명이다 부르고 뭐 소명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놀라운 소망의 그 은혜를 아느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얘기가 이제 마이크잖아요. 마이크. 마이크가 하는 일은 뭐예요? 제가 얘를 왜 불렀겠어요? 얘를 불러서 내가 원하는 소망이 뭐겠습니까? 제 소리를 증폭시키는 거잖아요. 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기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정말 얘를 이뻐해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점검하고요. 닦아주고요. 그런다고요. 어. 그러니까 부르심의 소망을 얘는 잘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고장이 났어.
어, 더 이상 소리 증폭이 안 돼. 그럼 얘, 얘, 얘 못, 얘 어디다 쓰겠습니까? 얘. 얘 어디다 쓸까요? 이거 뭐, 뭐에 써야 되나? 그 면봉으로 쓰기 너무 크고, 그죠? 뭐 쓸 데가 없잖아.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용도 폐기하는 거죠. 어, 뭐 고쳐보려고 하겠지만, 어, 뭐 수리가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뭐 용도 폐기하는 거지. 갖다 버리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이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소망을 품고 계신다는 거예요. 소망을.
아멘.
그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대가 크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대가 크시다. 아멘.
예, 그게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 기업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이게 무슨 뭐 삼성이나 현대 뭐 그런 기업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영어로 얘기하면 inheritance라는 뜻인데 그게 뭐냐면 상속이라는 뜻이에요. 상속. 상속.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뭡니까? 우리가 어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얘기죠. 자녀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부어질 그 놀라운 축복을 아느냐 그 얘기예요. 그거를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 그걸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이제 가끔 이제 뭐 만나서 인사하거나 그럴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혹시 촌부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신지, 요즘, 요즘, 요즘 사람들은 촌부장이라는 것도 모를 거예요. 그죠? 아버지. 아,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예, 뭐 이럴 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아, 제가 우리 연습해 봅시다. 아, 혹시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따라하겠습니다. 시, 따라해 보세요. 하자, 남자, 님자 쓰십니다. 해보세요. 시작.
학자 남자 님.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아멘.
여러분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하나님. 예.
아멘.
그러니까 그거 아냐는 거예요. 그거. 어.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준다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십구 절에 나와요. 십구 절. 십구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에게 엄청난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너희가 땅에서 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기도의 권세, 입술의 열매의 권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얘기하는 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예, 그 내용이 뭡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는 영광이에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거든요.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샘플이라는 거예요. 어, 예수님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시고 그 예수님의 성령을 우리 가운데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무슨 역사예요? 첫 번째가 뭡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게 하시는 역사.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뭐 착해서 우리가 의로워서 부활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예요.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왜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도 살겠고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뭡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스리시는 권세의 힘이 교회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알고 있냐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도요, 이 부활의 권세와 그 다음에 통치의 권세가 그대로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기도가 나오겠죠. 이거 알아야 되는데. 음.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풍성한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지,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주셨는지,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예수님이 교회로 말미암아 지금 내 안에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역사하신다는 것을 에베소 교인들이요, 새삶의 교인들이요 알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그럼 뭡니까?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알면 삶이 달라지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몰라서 그렇다고 칠 수 있어요. 어, 근데 그, 그 뭐 모르는 게 무슨 자랑이야? 이렇게 알면요, 삶이 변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밭에 감춘, 나 지금 소작농으로 살아가는데 밭에, 밭에서 일하다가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했어요. 근데 그냥 지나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 은혜를 깨닫게 되는, 성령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이 은혜를 보게 되었는데 어떻게 그 이전과 똑같이 아무런 변화도 없이 그렇게 뜨뜻미지근하게 그렇게 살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이 정말로 믿어지면, 이것이 정말로 내 마음에 영접이 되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어, 세상의 모든 두려움, 염려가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어, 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의미는 여러분이 아마 아, 아셨을 거다 생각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계몽이 돼야 돼요. 어, 내 어두움에 있는 이런 이것이 성령께서 열어주셔서 아, 정말로 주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셨구나. 어, 이거를 깨달아 알게 되는 순간 어, 아까 했잖아요. 어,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냐고. 하자 난자 민자 쓰신다고. 아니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의 모든 것에 염려하고 두려움 가운데 부들부들 떨고 그렇게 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고 언제나 기쁘고 마음에 평안이 가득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아멘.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 채워주시고 역사하시고 감당할 힘도 주시고 다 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염려할 거 없잖아요.
아멘.
두려워할 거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단. 무슨 결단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이 부담스러우십니까? 이제 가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오랫동안 교회 못 나가고 그러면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좀 그, 제가 그분은 이제 이해를 하지만 왜, 왜 저한테 죄송하다고 그럴까? 어. 잘 아직 몰라서 그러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분들 생각은 그래도 제가 나가서 어, 자리라도 채우고 또 헌금이라도 해야 교회가 운영이 되고 어, 목사님도 생활이 되고 어, 뭐 그 정도까지만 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목사님 죄송합니다가 아니에요. 저한테 죄송할 게 뭐가 있어요? 당신이 하나님을 제대로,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대로. 그래서 권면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나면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이 은혜를 알고 나면 완전히 달라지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여쭙는 것은 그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하시는지, 아니면 신앙생활 하는 게 여전히 부담스럽고 그러신지. 왜냐면요, 로마서 일 장에 보니까, 거기 일 장에 보면 좀 우리가 읽기에도 참 거북스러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그런 말씀들이 쭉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고 저주하시는 이유가 뭐냐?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그 이유가 나와요. 우리가 죄를 많이 지어서, 어, 아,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는데 뭐, 그거 하나님 다 아시는 거고, 그 이유가 명확하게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게 원인이에요. 하나님 싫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그냥 그 정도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수준에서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되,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나오는 첫 번째 기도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가운데 에, 그래, 나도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내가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어, 그런 확신이 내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여러분, 바로 그 마음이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다는 증거예요. 믿습니까? 바로 그 마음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증거예요. 사모하는 마음 자체가 바로 그 은혜죠. 그럼 이제 뭐예요? 그 성령님께 내가 기도해야 돼요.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제 마음을 좀 비춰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떠한 소망을 갖고 계시며, 그 다음에 내가 자녀됨의 권세로, 그 다음에 이 교회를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 통해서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 내가 더 알기 원한다고, 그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기 원한다고, 그러한 입술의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제가 보니까 세 가지 정도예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좀 따라서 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 예수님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 제 마음에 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향해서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이제부터 예수님만이
이제부터 예수님만이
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내 모든 것의
이게 두 번째 고백이에요. 이제부터 예수님만이 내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삶의 왕이 되십니다. 이 고백이 분명해져야 돼요.
아멘.
그럼 세 번째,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시면 세 번째 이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누가 주시는 마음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 그러니까 내 기분이 아니야. 내 상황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따라합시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아, 바로 그거예요.
아멘.
막 짜증스러운 일이 생겼어. 뭐 아내가 짜증나게 할 수도 있고 남편이 짜증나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짜증나게 할 수도 있고. 그때 예수님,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뭡니까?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그냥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고, 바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역사하신다. 종교의 모습만 가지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아주 책망하셨잖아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사람들은 십의 일 조 정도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날마다 먹는 상추쌈, 배추쌈 이것까지도 십일조 했던 사람들이에요. 온갖 채소들에 대해서도 십일조 다 했어요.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금식하기도 쉽지 않은데 그 사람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칭찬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왜, 뭐, 얼마나 책망하십니까? 종교의 모습만 있지 정말 예수님이 그 삶의 말씀이 그 삶의 주인 되지 못했고, 예수님이 하자는 대로 분명히 깨닫고 들었으면서도 불구하고 안 하는 거예요. 내 성질 따라서, 내 기분 따라서. 어. 그러면서 기껏 한다는 얘기가 나는 뒤끝은 없다고. 옆에 사람들은 다 죽어가는데 그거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늘 순간순간 주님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만 살겠습니다. 그 마음으로만 제가 순종하며 나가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되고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맛보는 그런 삶이 되겠죠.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두려움 없이 염려 없이 주님께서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믿음으로 나가고, 그렇게 나가다 보면 이제 영적 성숙으로 나가고 더 깊어지면 어, 이제 말 그대로 마귀가 여러분의 조난만 봐도 벌벌 떨게 되는 어, 영적 전쟁의 승리자들이 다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